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행복한 자, 희망을 꿈꾸는 자에 대한 영감의 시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행복을 꿈꾸고 희망을 꿈꿉니다. 하지만 어느새 삶의 크고 작은 문제와 위기에 직면하다 보니 그 행복을 잃어버리고 희망을 잃어버린 채 주어진 환경과 현실과 상황에 매여서 그 문제 속에 빠져서 숨을 허헉거리며 절망과 한탄과 답답함과 지겨운 단조로운 삶의 반복 속에서 되는, 되는 대로 인생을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야 맙니다. 단조로운 삶에 주어진 반복된 틀 속에서 왔다 갔다 그 생각과 사고와 정체되어서 인생을 살다 보면 어느새 인생의 세월이 지나고 허무하고 공고한 인생으로 다가옵니다. 행복을 꿈꾸는 자, 희망을 꿈꾸는 자는 늘 행복합니다. 희망을 노래하는 자는 늘 행복합니다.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렵고 고달프더라도 그 힘들고 어려운 것을 좌절과 슬픔을 노래하기보다 그런 환경과 상황과 여건 속에도 희망을 노래하고 그 폐허더미 속에서 가냘프게 피어난 한 송이의 국화꽃처럼 자기 삶의 희망과 소망의 꽃을 스스로 피워가야 됩니다. 희망을 품는 자, 희망을 꿈꾸는 자, 희망을 노래하는 자는 그 어떤 삶의 고통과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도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삶이 생기가 있고 삶의 의미가 있으며 그 고통 중에도 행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희망을 잃어버리면 삶 자체가 무의미해집니다. 자기의 주어진 현실의 삶에 갇히고 환경에 매이고 문제에 매여서 인생길을 끌려 살다 보면 스스로 행복을 망각한 채 희망을 잃어버린 채 공고하고 허무한 인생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인생은 늘 그 어떤 상황과 환경과 여건 속에서도 스스로 희망을 꿈꿔야 됩니다. 희망을 품고 사는 자는 그 어떤 눈보라와 비바람과 삶의 고뇌와 환난 가운데 지치지 않고 피곤하지 않으며 눌리지 않고 갇히지 않습니다. 희망을 노래하고 희망을 꿈을 꾸면 결국 그 어떤 환난도 이길 수가 있고 그 어떤 문제의 위기를 돌파할 수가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고 희망을 이루며 희망을 향해 달려가는 인생일 때 우리의 인생은 풍요로워지고 아름다워집니다. 생각에서, 마음에서 인생의 삶의 기쁨과 희망과 소망이 좌우됩니다. 주어진 육신의 삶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간에 그 현실과 그 문제와 그 환경에 갇혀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은, 내 생각은 얼마든지 희망을 꿈꿀 수 있고 희망의 에너지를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희망을 마음속에 생각 속에 풍요롭게 채워넣을 때 지금 주어진 현실의 문제와 삶의 고뇌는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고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아니 되고 바라는 대로 아니 되며 생각지 못한 위기와 난초를 만나면 스스로 절망하고 좌절하고 우울해하고 슬퍼합니다. 스스로 좌절하고 우울해하면 스스로 인생이 포기가 되고 절망과 낭만 가운데 떨어집니다. 행복은 희망을 꿈꾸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행복은 스스로 마음과 생각에서 얼마든지 희망을 꿈꾸고 희망을 품으며 밝은 빛을 향하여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뜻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생각이 밝아집니다. 자연의 이치와 자연의 순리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마음이 밝아집니다. 생각이 밝아지고 마음이 밝아지면 빛이 내 마음과 내 생각 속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 빛 가운데서 희망의 음률이 들리고 선율이 들립니다. 희망은 아름다움으로 노래해 줍니다. 자연의 숨소리와 자연의 저 아름다운 맥과 흐름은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고 희망을 꿈꾸게 해줍니다. 삶에 희망을 불어넣었을 때 지금 주어진 삶의 고뇌와 고통과 어려움을 다 이기고 진정한 그 어려움 속에서도 행복을 꿈꾸고 행복을 노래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몇 번이나 감사하며 하루에 몇 번이나 행복을 노래할 수 있습니까? 비바람 속에서도 행복합니다. 눈보라 속에서도 행복합니다. 그 어떤 고통과 고난의 설산을 기어오를지라도 행복합니다. 뜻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고 희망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홀로만 살고자 지금 당장의 혈기와 분을 따라서 지금 당장의 현실과 환경을 따라서 절망하고 좌절하고 자기 길로만 가버린다면 몇 발자국 못 가서 그 인생이 고달프고 힘들어집니다. 그 인생이 불행의 길을 걷게 됩니다.
비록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오래 참고 오래 견디며 오래 인내하면서 희망의 길로 가야 됩니다. 희망은 몸부림의 수고와 애씀과 노력을 하게 합니다. 희망은 포기치 않게 합니다. 희망은 끝까지 가게 합니다. 희망은 오늘의 나를 변화를 시켜줍니다. 희망은 한계를 뚫게 합니다. 희망은 그 어떤 고통에서도 고통의 그 산을 넘게 하고야 맙니다. 달팽이는 느릿느릿 꿈틀꿈틀 한 발짝 한 발짝씩 앞으로 나아갑니다. 모든 날짐승들이 너무 느리다고 비웃고 비아냥거리며 조롱하고 비웃습니다. 하지만 달팽이는 희망이 있습니다. 가장 큰 저 나무, 가장 끝, 가장 끝 그 정상까지, 꼭지점까지 올라서 세계를 한눈에 바라보는 것이 희망이었습니다. 언제 그 느림보 걸음으로 저 정상 높은 곳까지 오를 수 있냐고 모두가 비웃고 조롱합니다. 모두가 비아냥거리고 멸시하고 천대합니다. 하지만 달팽이는 꿈틀꿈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밤이 새도록 기어갑니다. 모든 날짐승들이 밤이 되니 잠자기에 바빠 있지만 달팽이는 포기하지 않고 잠을 자지 않고 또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묵묵히 갈 길을 갑니다. 모두가 생각지 못한 그때 달팽이는 가장 그 높은 나무 꼭지점에 올라 세상을 내려다봅니다. 아름다운 태양이 세상을 비추입니다. 아침 햇살이 찬란하게 비추이고 그 광경과 그 전망이 영혼을 숨쉬게 합니다. 인생을 숨쉬게 합니다. 아무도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던 희망의 산에 오르고야 말았습니다. 모두에게 무시를 받고 멸시를 받았지만 꾸준히 끝까지 기필코 느리더라도 오래 참고 오래 견디면서 그 희망의 산을 오르고야 말았습니다. 희망은 기필코 하게 합니다. 희망을 갖고 있는 자는 지금 당장의 현실과 문제에 불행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의 현실과 주어진 삶의 문제는 얼마든지 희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희망은 어둠을 뚫게 합니다. 희망은 좌절과 낭만과 슬픔과 우울을 버리게 합니다. 희망을 품으면 생명이 살아납니다. 희망을 가지면 인생이 즐거워집니다.
희망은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꿈을 꿀 수가 있습니다. 희망의 에너지가 차고 넘쳤을 때 주어진 삶의 그 어떤 위기와 가난과 궁핍과 어려움과 환난도 얼마든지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희망이기 때문에 그 거친 풍랑과 매서운 폭풍을 뚫고 나아갑니다. 희망의 인생은 행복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오늘 당장 주어진 삶의 환경과 처지에 매이지 말고 불평, 불만, 원망, 원성의 부정의 생각과 사고를 버리고 그 자리에 자연이 말하는 희망을, 하늘이 말하는 희망을 꿈꾸고 그 희망을 향해서 마음과 생각의 문을 열고 행복으로 노저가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